떠버기의 시점에서 세상을 바라본다. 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니 지브이 텐을 팔고 캐논 G9X 마크 투를 구매했습니다. 저의 경우 작은 미러리스 카메라라고 해도 호주머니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 거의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. 아무리 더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더라도 쓰지 않는다면 예쁜 쓰레기가 되는 것이겠죠. 그래서 카메라의 최우선 고려사항은 휴대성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저는 전문 사진작가도 아니기에 카메라 성능에 대한 기준이 엄격하지도 않으며 제 수준 이상의 성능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. 안분지족, 제 분수를 지키며 만족할 줄 아는 모습. 분명 남들이 추천해주는 많은 훌륭한 경쟁 카메라들이 있습니다. 저도 여러 카메라를 비교해보고 따져도 보았습니다만 내 안에 무언가가 말했습니다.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. 자꾸 눈이 가고 찍고 싶게 만드는 녀석, 한 손에 쥐어지는 이 그립감. 그래서 저는 분명 많은 단점을 안고 있는, 어쩌면 스펙도 낮을 수 있는 G9X를 망설임 없이 바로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저의 소신이 만든 결과는 실로 만족스러웠습니다. 자꾸 보고 싶고 쓰고 싶게 만드는 깔끔하면서도 클래식한 디자인, 폰카에서 낼 수 없는 카메라만의 느낌 정도는 내줄 수 있는 사양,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언제든 꺼내서 촬영할 수 있는 크기, 스크래치가 나더라도 정신적 데미지가 없는 착한 가격. 이 네 박자가 어우러져 울리는 심포니는 제 심신의 안정과 풍요로움을 선사했습니다.
저는 실제로 G nine X를 휴대폰처럼 항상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언제든지 사진을 찍고 싶은 순간이 오면 바로 꺼내서 사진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. 매일 일상을 기록하고 아름다운 순간들을 저장하고 기록할 수 있는 카메라 본연의 기능에 아주 충실한 모델이지 않나 싶습니다. 전문가가 아닌 우리에겐 어쩌면 이 작고 적당한 스펙의 카메라가 오히려 추억을 남기기엔 완벽한 모델이라고 오늘도 떠버기의 시점에서 생각을 공유해 봅니다. 동명이 고마워.